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오, 이번에 브롤 아카데미 테마로 바뀌었나봐요. 아, 솔직히 이 브롤 황무지 테마 애들 이거 스킨도 스콜피온 윌로우 빼고는 좀 별로여가지고 별로 끌린 테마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브롤 아카데미 테마 새롭게 등장하면서 상점에 신규 플레이어 아이콘 무료로 주는 것 같고요. Class of 2023 그리고 신규 스킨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치어리더 로사 스킨이라고, 얘는 이제 브롤 아카데미 스킨이고요. 149보석의 영웅 등급인데 솔직히 외형이 살짝 무시무시하긴 해도 인게임 이펙트 보시면은 침입자 코델리우스나 뭐 로데오 행크 같은 애들이랑은 잽이 안 되거든요. 오늘도 요거 바로 흑우 계정으로 구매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리뷰 컨텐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살짝 브롤 렉이 걸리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치어리더 로사 먼저 구매를 해주고요. 치어리더 로사 핀까지. 로사는 이 사마귀 로사 스킨 때부터 약간 스킨 퀄리티가 대박이었잖아요. 외형은 <laughs> 이것도 별로긴 해도. 아무튼 오늘 치어리더 로사 스킨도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아, 슈퍼셀이 진짜 일러스트 하나는 제대로 뽑습니다. 이번에 새로 바뀐 테마 배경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로사가 메인이긴 한데 일단은 치어리더 로사 스킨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반 공격 보시면은 자, 손에 대고 있는 저 응원 도구 같은 거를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공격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오, 요런 느낌. 자, 왼쪽에 큐브 두 개까지 이거 먹어야죠, 이거. 자, 지환이 come on. 지환이 come on. 큐브 내 거지롱. 큐브 먹어봐. 내 거, 내 거, 내 거. 못 먹었죠, 하나도. <laughs> 일로 오시고요, 지환이. 지환이 come on, come on. 지환이 어디가, 어디가, 지환이 어디가. 아, 잠깐만. 레온 조금 같이 때려줘, 지환이. 우리 지환이 같이 때려줘. 그렇지. 지환이, 오, 이거 설마 못했어, 이기나? 오, 역시 자랑스러운 한국인 큐브 고맙고요. <laughs> 이거 쫓아다니면서 큐브 뺏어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오, 방향전환 지렸고요, 방금 지환이. 오, 잠깐만, 야, 너무 잘 도망가는데 이거는 거의 술래잡기급인데. 이러면 그냥 일단 들어가서, 자, 일단 슬로우 한번 걸어주고요. 자, 여기 엘프리모 있었죠? 엘프리모. 자, 엘프리모 안 맞게 그렇지 잡아주고. 오케이. 자, 이러면은 여기 안에 있는 거 큐브 다 제 거 같거든요. 지금 들어온 사람은 못 봤기 때문에 제가 다 먹어줄게요. 오케이, 이거 애들 여기 숨었는데 뭐하니, 여기서 그냥 잡아주고요. 오케이, 이러면 큐브 12개까지 먹었고, 자, 일단은 아까 잘 도망다니던 지환씨 어디 갔지? 지환씨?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지환씨 잘 도망다니고 있고요. 셸리한테 쫓겨다니고 있고. 오, 덤비나? 오, 덤비나? 오, 지환씨! 아, 까비! 아, 좀 셸리 잡을 수 있었는데. 잠깐, 이거 일단 궁 쓰고. 그렇지, 궁극기 이펙트 작살 나죠, 여러분들? 셸리 쫄았잖아, 이거 봐. 와, 궁극기 이펙트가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아니, 퀄리티가 진짜 엄청나, 이게. 자, 나머지 한 명 어디 숨었죠? 매그. 오케이. 자, 가지 써주고 바로 궁극기 한 번 더. 아, 까비. 궁극기 이뻐가지고 한 번 더 쓰고 싶었는데 일단 첫판 가볍게 1등 먹어주고요. 아, 로사가 또 최근에 버프까지 됐기 때문에 이런 이쁜 스킨까지 주면 너무 고맙지. 잠깐만. 근데 이번에는 저 빼고는 다 일반 로사 분들 2명 있었고요.
자, 일단 이거 하나 먹고 바로 안으로 들어갈게요. 살짝 렉 걸리네. 오케이, 리코, 리코, 리코 그거 먹고 갈 거야? 그거 먹고 갈 거야? 그러면 슬로우 바로 걸어주고요. 못 도망가게 <laughs> 잡아주고요. 살짝 때리면서 오케이. 체력 벌써 만 넘었죠? 오, 잠깐만, 렉 걸리는데. 오케이, 이거 마무리해주고요. 오케이. 자, 잡았고 아래쪽에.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셸리 잠깐 궁 써주고, 그렇지, 나이스. 셸리 궁극기를 궁으로 먹어주는 센스. 오케이, 너무 좋았고. 저거 못 잡나, 저거? 아, 저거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까비. 이러면은 큐브부터 그냥 먹을게요. 이거부터 먹고. 저기 레온님이 로사 잡았네. 이거 어떻게 잡았지, 저거? 쫓아가지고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 남은 사람 3명. 자, 오른쪽에 한 명 있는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 한 명 있는데, 오케이. 자, 요거는 큐브 6개? 이러면 바로 슬로우 걸어주고 잡아주고요. 오케이. 나머지 하나는 레온인데, 궁극기 쓰면 레온한테 지금 질 수가 없거든요. 바로 궁 쓰고, 바로 궁 쓰고 슬로우까지 걸어주고 마무리. 어우, 궁극기 이펙트 진짜 무슨 일이야 이거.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이 정도는 돼야 149보석짜리 스킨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이번엔 궁극기 이펙트 제대로 보기 위해서 브롤볼 한번 달려볼게요. 이게 궁극기 이펙트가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약간 위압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거든요. 약간 위축될 수밖에 없어서 이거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잠깐, 오, 아파. 야, 녹아버렸다. 와. 자, 이렇게 패스 들어오면은, 자, 잠깐만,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자, 슬로우는 어차피 못 쓰고요. 뭐야, 뭐 리코 사라졌다. 리코 이러면은 고대 들어가고요. 아, 상대팀 리코님이 연결이 살짝 끊기신 것 같은데 운 좋게 들어갔고요. 자, 일단 오른쪽으로 내가 가볼까? 자, 살짝 피해주고, 오케이. 자, 긁어주고요. 스퀴크 못 잡게, 스퀴크 못 잡게. 잠깐만, 오, 잡아주고, 그렇지. 자, 이러면은 슬로우가 걸어서, 와, 잠깐, 와, 그래, 잡았다, 리코. 야, 확실히 그래도 로사가 뚜벅이라서 쉽진 않네. 요즘 메타에 좀 안 어울리는 brawler다 보니까 생각보다 역시 쉽지 않습니다. 콜레트 같은 애들 나오면 너무 너무 세가지고 답이 없어. 살짝 살짝 피해주고요. 그렇지. 자, 슬로우는 못 걸 것 같고, 오케이, 때려주고요. 모티스 야, 이거 모티스 못 잡아. 와, 야, 잠깐만. 방금 그 딸피 모티스를 못 잡는다고? <laughs> 아니, 이거 로사 버프 더 해줘야겠네 이거. 아니, 이거 하이퍼 차지라도 줘야지. 이거 방금 그 모티스 못 이긴 거는 오바잖아. 오케이, 일단 비벼서 잡아주고요. 이거 못 잡아 또? 와, 이거 봐, 뚜벅이라 가지고 도망가는 모티스를 못 잡습니다. 이거 살짝 오반데. 자, 이거 일단 궁 쓰고 마무리. 이거는 마무리 해줘야지. 그렇지. 이것도 지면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야, 진짜 모티스가 좋아져가지고 로사가 이렇게 찬밥 신세입니다. 찬밥 신세, 찬밥. 오케이, 이거는 그러면은 그냥 몸으로, 그렇지. 오케이, 그래도 두 번째 골까지 넣으면서 승리. 아, 이거 궁극기 이펙트만 이쁘지? 이거 약간 쓸모가 없는데? 아, 그래도 스타플레이는 먹었어요. 아, 이거 솔직히 스킨만 놓고 보면은 엄청 이쁜 스킨은 맞는데, 아, 이거 로사 성능이 별로여가지고 생각보다 별로 막 끌리는 스킨이 아니네, 여러분들. 이게 뚜벅이라 가지고, 잠깐, 피했고, 오케이, 피했고. 뚜벅이라 가지고 사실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긴 해요. 이게 궁게이지가 그렇다고 맞으면서 많이 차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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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그래서 패스 들어오면은, 자, 몸으로 컨트롤 해주면서 밀고 들어가면 되죠. 오케이. 자, 로사가 할 수 있는 건 이런 느낌으로 약간 안 맞으면서 피해서 무빙으로, 오, 잠깐만, 깜짝이야. 오, 슬로우 일단 걸었고. 오, 야, 무슨 다이너마이크가 저렇게 점프 들어오냐. 오, 뭐야. 오, 궁 쓰고. 그렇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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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그렇지, 싹 다 마무리. 패스 들어오면은 자, 스턴 피해주고. 아, 까비. 아, 궁기를 먹어주고. 자, 왼쪽 왼쪽 잡으면서 그렇지. 아, 이번에 그래도 위험했는데 무난하게 잘 들어가줬고요. 진짜 뚜벅이 인생 너무 힘들다 이거. 아무튼 뭐 스킨 자체는 지금 플레이하는 거 보시면은 되게 이쁩니다. 딱 149보석짜리 값어치 하는 스킨인 것 같은데 문제는 로사의 성능이죠. 로사의 성능이 좀 메타에 좀 안 맞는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거를 구매하실 분들은 이것까지 견뎌내면서 자신 있는 분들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싹 잡아줬고요. 자, 이거 그냥 제가 몸으로 밀고 들어가면은 좀 들어갈 수 있죠? 그렇죠. 센스 있게 뒤쪽에서 슈팅 잘 날려줬고, 자, 아무튼 로사가 좋지는 않다. 이런 것도 슬로우 살짝 걸어놓고, 잠깐 이거 피해주고, 그렇지. 자, 곰탱이 먼저 부숴주고요. 오케이. 자, 왼쪽으로 살짝 라인 바꾼 척 했다가 오른쪽 갔다가 잠깐, 오케이. 공 빼주고 스펙 공 빼주고. 오야, 너무 아파. 오, 이거 먹고. 자, 살짝만 빠질게요. 이거 위험해가지고. 오케이. 메이지 잘 들어갔고. 오, 나이스. 이러면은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자, 다이너마 살짝 피해주면서 패스 들어오면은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자, 슬로우 걸어주고, 슬로우 안 걸렸네. 아, 까비. 공 받아서 바로 들어가면 되죠. 궁극기 썼기 때문에 데미지 다 먹어주고요. 아, 역시 팀 큐를 해야 그나마 쓸만하다, 로사가. 오케이, 마지막으로 치어리더 로사 스킨 패배모션. 약간은 GG 치는 느낌인데 별거 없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치어리더 로사 스킨 리뷰 한번 달려봤는데 외형은 괴랄하긴 해도 궁극기 이펙트 엄청 화려한 거 보셨죠? 그래서 그것만 믿고 구매하기엔 나쁘지 않은 스킨이긴 하지만 요즘 메타에서 로사가 거의 쓰일 일이 없는 좋은 brawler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 스킨 구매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훌바!